어느 교회에서 예배당을 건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은 뭐 업자들한테 다 떼주고 하지만 옛날에는 안 그랬지 않습니까? 기술자 몇 명 불러오고 성도들이 몸으로 다 떼웠습니다. 우리 교회 건축할 때도 아마 그랬을 것 같습니다. 예, 기술자 몇 명 오고 성도들이 땅도 파고 벽돌도 쌓고 모래도 나르고 여러 가지 일을 해서 이 예배당이 이쁘게 지어져 가게 됩니다. 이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도들이 열심히 봉사하며 기초를 쌓았고 축대를 만들었습니다. 옆에 벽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축대를 높이 쌓았는데 일이 끝날 때쯤 되니까 하늘이 시커멓습니다. 먹구름이 몰려와가지고 비가 지금 억수같이 오게 생겼습니다. 축대가 무너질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다 걱정합니다. 비가 오겠는데? 비 오면 축대 무너지는데? 큰일 났네? 하고 모든 사람들이 걱정합니다. 그때 장로님 한 분이 도망을 갑니다. 슬쩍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불을 들고 예배당 건축하는 곳에 왔습니다. 축대 옆에다가 이불을 깝니다. 뭐 했을까요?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 제목은 간단합니다. 비가 오지 않게 해주십시오. 큰일 납니다. 이 축대 다 무너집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나서 성도들이 있든지 없든지 모르겠다 하고 이불을 딱 편대다가 뒤로 팍 누웠습니다. 그리고 잠을 잡니다. 이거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여기에 제일 놀란 분이 누굴까요? 누가 제일 놀랄까요? 네? <laughs> 네. 여기 그 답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하나님입니다. 만약 비가 오면 축대가 무너지고 축대 무너지면 누가 깔려 죽습니까? 장로님 깔려 죽습니다. 이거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의하면 좋겠습니까? 이 백심 좋은 장로님께서 기도해서 그런지 그날 밤에 비는 안 왔습니다. <laughs> 먹구름이 물러가고 편안하게 이제 건축이 마쳐졌습니다. 축대도 안 무너지고 장로님도 생명을 온전하게 보존했다. 이게 옛날에 있었던 이야기겠죠? 이런 이야기들이 뭐 예전에는 많았습니다. 그 후에 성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장로님의 기도 대모가 하나님께 먹혀 들어갔다. 그래서 축대도 안 무너지고 교회 예배당 건축도 잘 된 것은 장로님의 기도 덕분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요즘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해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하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축대 밑에서 하나님께 도전하는 기도가 필요할 때도 있지만 위험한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로 데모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기도 응답의 확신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 응답을 확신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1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엘리야, 뭐 특별한 사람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엘리야의 기도는 대단합니다. 하나님께 비 오지 않기를 기도하니까 비가 안 왔고 비 오도록 기도하니까 비가 왔습니다. 엘리야가 비 오도록 기도할 때 모습을 성경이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갈멜산 꼭대기 올라가서 기도하는데 머리가 어디로 들어가야 됩니까? 무릎 사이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해보시면 안 된다는 걸 압니다. 얼마나 고개를 숙이고 처박아 넣어야지 될똥말똥입니다. 안 됩니다. 성경의 표현으로는 너무 간절히 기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머리가 다리 사이에 들어가도록 간절히 7번이나 기도했습니다. 7번이라고 해서 7번만 기도하고 마친 게 아니라 될 때까지 기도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열심히 간절히 기도할 때 비가 왔습니다. 엘리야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요 엘리야의 이야기를 이야기하기 전에 바로 앞 성경 구절인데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기도는 힘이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의인의 간구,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 기도 응답받는 것을 보고 부러워하지 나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냐? 내 기도는 별 볼 일 없으니까.
나는 기도해도 안 응답되니까 기도하지 않는다. 이게 우리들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기도 잘 못합니다. 이 말이 그런 말과 비슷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누구의 기도는 대단한 역사가 크고 누구는 기도 약하다. 기도가 시원찮다. 기도하면 들어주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능력이 있습니다. 즉 의인의 간구, 우리도 예수 안에서 의롭게 된 사람입니다. 우리의 기도도 역사 하나님이 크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의인된 우리의 간구, 기도는 역사 하나님이 큽니다. 옆 사람 보고 이렇게 한번 이야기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역사 하나님이 큽니다. 옆에 사람이랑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면서 우리의 기도는 역사 하나님이 큽니다. 네, 우리의 기도는 역사 하나님이 큽니다. 맞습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왜 기도 안 하십니까? 왜 기도 안 하십니까? 우리가 그것을 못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역사 하나님이 큽니다. 그 장로님이 축대 밑에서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해 주신다 하는 것을 믿고 확신하며 살아야 됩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기도, 역사 하나님이 크다는 것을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번 더 기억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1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 이름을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한다. 알게 하려고 편지를 쓴다. 사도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천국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 예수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 할 수 있는 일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요즘 가끔 이야기 드렸던 것 같습니다. 마트에 가서 떼쓰는 아이, 요즘은 잘 못 보셨죠? 저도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너무 잘 사주니까 그런가 떼 쓰는 아이 잘 없습니다. 저 떼 쓰는 아이가 누구에게 떼를 쓸까요? 옆집 아저씨 보고 아저씨 내가 좀 장난감 좀 사주세요 하면 그 아저씨 뭐라 그럴까요? 너 엄마한테 가서 이야기해라. 너 아빠한테 가서 이야기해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떼를 쓰는 것은 엄마 아빠에게 떼를 씁니다. 잘하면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떼를 씁니다. 예, 요즘은 없으니까 뭐 돈이 많아서 아들이 없어가지고 막 사주니까 이제 떼를 쓰는 사람이 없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에게 떼를 쓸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장로님이 축대 밑에서 잔 것처럼 기도의 데모를 할 수 있습니다. 성경도 우리에게 이렇게 요청합니다. 될 때까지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될 때까지입니다. 그럼 뭐라 하라는 겁니까? 저렇게 애처럼 떼를 쓰라는 겁니다. 될 때까지 떼를 쓰고 땅바닥에 구르고 온갖 짓을 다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다 말씀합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정성을 다해 진실이 구해야 됩니다. 아이들이 떼를 쓰는 것과 같이 간절히 애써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의 데모. 주소 빨리 주소! 하나님 나한테 줘야지 안 주면 됩니까? 하고 데모하듯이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게 기도의 데모. 참 좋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기도의 데모를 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떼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기도로 데모하는 것처럼 간절히 구하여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4절도 같이 읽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그를 향하여, 누구를 향하여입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담대한 것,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가지는 확신, 그것은 내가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다 듣는다는 것입니다.
시편 139편 2절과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생각까지도 아십니다. 말하는 것까지도 다 아십니다. 우리가 이상하게 이야기해도 하나님은 찰떡같이 다 알아듣습니다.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시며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하면 잘 구해라, 말을 잘해라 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면 듣는다는 것을 분명히 확신하고 알고 있다면 우리가 기도한 것을 또한 얻은 줄을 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 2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이 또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구하는 것은 어떻게 된다고 이야기하라고, 어떻게 돼야 됩니까? 받은 줄로 믿어야 됩니다. 이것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면 더 큰 확신이 생기게 됩니다. 알면 할 수 있습니다. 알면 기도 응답된다는 것을 안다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 응답의 확신이 있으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해도 안 들어주네. 이 확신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기도 응답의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군대 가기 전에 갓바위라는 데를 자주 올라갔습니다. 운동 삼아서 팔공산 꼭대기에 있는 갓바위를 올라갔습니다. 올라가는 사람이 참 많았습니다. 요즘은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만 그 사람들의 확신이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누군가에게 전해 내려오는 한 번은 들어준다 하더라.
한 번은 들어준다 하더라. 이 말을 누군가에서 흘러들은 그 이야기 갖고 그 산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 밤새도록 기도합니다. 들어줄 동 안 들어줄 동도 모르고 올라가가지고 그래서 밤새도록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우리는 그것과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기도를, 네가 나에게 기도한다면, 간절히 기도한다면 내가 분명하게 듣고 응답하여 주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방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그냥 누군가 이야기한 그것을 믿고도 기도하러 가는데 우리는요, 약속이 있는데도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기도의 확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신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다 듣고 있음을 확신하고 우리가 구한 것을 얻은 줄로 믿고 확신하며 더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며 간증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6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아멘. 재밌는 표현인지 어려운 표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여기 사망에 이르는 죄에 대해서는 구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망에 이르는 죄를 우리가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의견이 다양합니다. 이 사망에 이르는 죄에 대한 의견이 다양한 것은 딱 찍어서 이건 사망에 이르는 죄다 라고 찍어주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기로는 사망에 이르는 죄가 어떤 죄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 없다라고 봐도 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사람이 사망에 이르는 죄인지 아니면 그냥 범죄한 건지 알 수 없다라고 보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형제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사망에 이르는 죄를 지었는지 안 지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들을 살려달라고, 그들을 구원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이웃, 우리의 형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우리와 같이 생명을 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웃이 아무리 전도해도 변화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괜찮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기도하는 일입니다. <coughs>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어릴 적 엄마 뱃속에서부터 신앙생활을 하셨습니까? 엄마 뱃속에서 신앙생활을 했다 해도 많은 사람이 떠나가는데 우리가 어떻게 예수를 지금 믿고 있습니까? 그것은 간단합니다. 여기는 우리들을 위해서 누군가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설득하셨고 그 설득에 넘어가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뱃속에서 태어났다 할지라도, 엄마 뱃속에서 믿음을 가졌던 모태신앙이라 할지라도 그를 위해서 부모가 기도했고 <coughs> 예전부터 믿지 않고 다른 종교를 믿고 있다가 이 자리에 나왔던 사람, 성도들이라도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기도가 응답되어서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 기도해야 합니다. 이웃 형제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는 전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신기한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저 사람 교회 나오겠나 하는 사람이 교회 나오는 역사는 한 사람의 기도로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현실적으로 눈에 다 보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교회 나올 수 있겠나 하는 사람들이 여기 앉아있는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앉아있는 것이 신기한 일입니다. 어떻게 내가 예수 믿고 있습니까? 이 신기한 일, 누군가의 기도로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저 사람 천지 안 나오는 사람이다 하는 사람도 교회에 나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기도하는 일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필요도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필요를 위해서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도 기도하여서 응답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형제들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놀랍고 신기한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일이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의 데모를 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기도응답을 경험하고 기도응답을 확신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들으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구한 것을 받은 줄을 또한 확신해야 합니다. 나의 필요를 위해서도 구하지만 우리의 형제, 우리의 이웃, 우리가 전도해야 될 사람들을 위해서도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할 때 신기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로 기도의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나의 필요를 위해 우리 이웃의 구원을 위해 기도로 데모하듯이 간절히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생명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더 놀라운 기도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